신앙은 생각하고 행동하고 함께 사는 겁니다. 신앙은 뭔가 지식적인 것을 깨닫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신뢰하는 거죠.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미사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을 알게 되고 삶을 통해서 체험하게 됩니다. 이게 진짜 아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안다고 했을 때 그 사람 이름을 알아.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갖는지 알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하면서 진정으로 알아가지 않습니까? 나에게만 보여줄 수 있는 모습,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모습이 있죠? 공개적인 내 모습이 있고 공적인 내 모습이 있는가 하면 관계 안에서 모습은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는 관계가 있어야만 그분은 나의 하느님, 나는 그분의 자녀. 이게 제대로 서지 않으면 그 신앙은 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과 관계를 알아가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생각과 느낌과 행동으로 체험하고 변화되는 게 바로 신앙이다. 신앙은 자라나기 마련이라고 하죠. 세례받았을 때와 지금이랑 똑같으면 안 됩니다. 신앙은 깊어져야 돼요. 하느님을 더 많이 알고 내가 바뀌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다? 하느님께 있다는 거죠. 내가 바꾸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믿고 신뢰하다 보니까, 그분의 말씀대로 살다 보니까 내 삶은 변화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마음이다? 듣는 마음이다. 미사 때 듣지 않으면 하느님을 알기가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집에서 혼자 성경 공부하고 신학 공부하고 그게 쉬워요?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권장하죠. 근데 바쁘시잖아요. 이거 누가 해야 돼? 그럼 제가 해야 되는 겁니다. 왜? 저는 그러라고 사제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성경 이렇게 하면서 성경 질문하고 성경 이야기하면서 자매님 이것도 모르십니까? 형제님 이거 모르세요? 애기에게 요것도 몰라? 제가 이래요? 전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테스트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말씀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깨닫고 체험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다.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으시고 적대감 없이 경계 없이 들으시고 자기 안에서 그것을 살아가시면 돼요. 아셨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고 믿음은 자라나고, 믿음이 자라나면 뭐가 일어난다? 기적이 일어난다. 예수님께서는 뭘 보시고 기적을 행하셨죠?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드려야 될 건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이 자라나면 내가 청하기도 전에 알고 계신 하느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 맡기고 듣는 마음으로 머물기만 하세요. 미사 안에, 말씀 안에, 기도 안에.
영국의 템즈강에서 어떤 노인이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남루한 차림이었어요. 구걸하고 있었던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연주를 잘했다면 관심을 가졌겠죠. 낡은 바이올린, 남루한 옷차림, 형편없는 연주 솜씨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한 사람이 그 노인을 유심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한참을 바라보더니 다가갑니다. 그리고 말해요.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지금 마침 돈이 없습니다. 혹시 그 바이올린을 제게 잠시 빌려줄 수 있으시겠습니까? 제가 당신을 위해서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마침 지친 노인은 그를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바이올린을 건넵니다. 바이올린을 건네받은 그는 조율을 잠시 하더니 연주를 하기 시작을 해요. 바이올린에서 아까와는 다른 엄청난 소리가 주변에 퍼지기 시작을 합니다. 똑같은 바이올린이었었는데 전혀 다른 소리를 내요. 사람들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현란해졌다가 단순해졌다가 사람들은 그 곡조에 이끌려서 하나둘씩 모여들게 돼요. 그리고 노인 앞에 놓여있던 모자에는 돈이 수북히 쌓이게 됩니다. 그때 한 사람이 말했어요. 저 사람은 파가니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파가니니는 당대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 그래서 악마에게 영혼을 팔았다 라고 전해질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죠. 이 사람은 손가락이 자유자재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지금 의학자들은 이게 병이래요, 병. 정확하진 않지만 손가락이 막 휘는 병이래. 그러니까 어때요? 자유자재로 막 하죠. 이 사람의 일화 중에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어느 날 연주 중에 줄이 끊어져요. 땡, 땡, 땡 끊어지더니 줄이 두 개 남았대. 연주가 가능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두 줄로 훌륭하게 연주를 마쳤다고 합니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가 아주 현란했던 거죠. 오른손으로 활을 이렇게 부비면서 연주하지 않습니까? 왼손으로 이렇게 누르죠. 이 두 개로 음을 내는 기가 막힌 사람이었대요. 엄청난 사람이었다죠. 자, 바이올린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었죠. 낡은 바이올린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의 관심을 끈 이유는 뭐였죠? 그가 파가니니였기 때문입니다. 일반 사람 손에 들린 바이올린은 그냥 일반 바이올린이지만 파가니니 손에 들린 바이올린은 엄청난 소리를 낼 수 있었다는 거죠. 누구 때문입니까? 파가니니라는 한 사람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 살면서 그런 거 많이 경험하죠. 내가 뭐 할 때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전문가가 그것을 짚는 순간 엄청난 도구가 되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체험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이 변할 수 있을까? 내가 이렇게 우울한데, 내가 이렇게 답답한데, 내가 이렇게 슬픈데, 내 성격이 이 모양인데, 우리 가정이 이런데 바뀔 수 있을까? 누가 봐도 바뀔 수 없지만 하느님께는 불가능함이 없다는 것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느님 믿고 최선을 다하는 거죠. 하느님은 얼마만큼의 힘을 주십니까? 여러 가지로 말해줄 수 있지만 우리가 얼마를 살아갈 힘을 주세요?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십니다. 주님의 기도 우리가 다 알죠? 주님의 기도는 모든 기도에 포함이 되죠? 주님의 기도할 때 뭐라고 합니까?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뭐냐면 먹을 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십시오, 주님. 내일은 또 하루. 우리는 하루만 살아가는 거죠. 80년을 사는 사람도 100년을 사는 사람도 40년을 산 사람도 하루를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볼 때는 몇 살이라고 말하죠? 여러분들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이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죠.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제 얘기는. 우리가 나이가 얼마가 되었든 우리는 언제를 살아가는 거죠? 우리 하루를 살아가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도 하루를 살았고 오늘도 하루를 살았고, 근데 이게 흐름이 있다는 거죠. 내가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면 됩니까? 하루라는 것은 그날 할 일이 정해져 있는 거죠. 하루 동안에 모든 일을 다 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헤어나오지 못하잖아요. 내 인생은 실패했어. 나는 우울해. 나는 안 바뀔 거야. 그러니 자꾸만 회피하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지 마라. 네가 그렇게 슬퍼하거나 우울해하거나 화내거나 낙심하거나 그러지 말고 나를 믿고 언제를 살아라? 지금을 살아라. 대신에 어떻게 해라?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라라. 뭔 얘기입니까? 나를 따르는데 방해되는 것들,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따르는데 방해되는 너의 우울함을 내려놔라. 너의 절망을 내려놔라. 그리고 나만 보고 따라와라. 인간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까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고 잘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나에게 상을 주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적을 일으키시고 나는 거기에 동참해야 한다는 거죠. 하느님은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너 뭐해라, 너 뭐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먼저 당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구약성경, 신약성경이 되게 많죠? 되게 많잖아요. 몇 권이에요? 그랬더니 집에 한 권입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구약 웃기는 얘기를 해도 안 웃으시고 좀 표정 좀 제발 좀 웃으세요 좀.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자꾸 웃으셔야 돼. 자, 구약이 몇 권이에요? 46권, 신약이 27권이죠. 우리는 46권과 27권 더하면 73권. 집에 한 권 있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요, 지금 우리는 한 권짜리 갖고 있지만 옛날에 성경은 그렇게 있지 않았거든요. 다 따로따로 있었습니다. 이게 한 권으로 묶인 거죠. 시대가 좋은 거죠, 지금은. 옛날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묵상한다는 게 참 쉬운 게 없어요. 쉽지 않습니다. 성경은 원본이 없어요. 옛날에는 원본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랬다고 하죠. 오래된 건 어떻게 창호지를 이렇게 붙였대잖아요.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새 거가 더 중요했죠. 요즘에는 값어치를 따지니까 옛날 것이 중요하지만 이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 한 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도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몰라요. 하느님의 말씀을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너무나 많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이 어떤 민족의 이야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잖아. 그럼 이스라엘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근동 지방인데 우리와 기후도 다르죠? 풍습도 다르죠? 그러니 이야기가 쉬워요? 어렵습니다. 이걸 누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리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것만 들으시고 그 안에서 묵상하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성경 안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 상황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내 삶에 적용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당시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은 누구의 이야기다? 하느님과 나의 이야기다. 그럼 그 상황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솝우화를 들을 때 뭐 여우와 포도덩굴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면 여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나요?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여우가 대표하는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 개미와 베짱이도 마찬가지죠. 개미하고 베짱이 중에 누구 닮아야 돼요? 개미 닮아야 돼요? 베짱이 닮아야 돼요? 요즘에는 베짱이처럼 한 번에 떠가지고 돈 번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거북이하고 토끼도 누구 닮아야 돼? 이거는 인간의 입장이라는 거죠. 거북이는 거북이일 뿐입니다. 왜 토끼하고 거북이를 경주를 시키고 그래? 얘네들은 경주할 마음이 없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 내 안에 적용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하느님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에제키엘서 17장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내가 손수 높은 향백나무의 꼭대기 순을 따서 심으리라. 가장 높은 가지들에서 연한 것을 하나 꺾고 내가 손수 높고 우뚝한 산 위에 심으리라. 이스라엘의 드높은 산 위에 그것을 심어놓으면 햇가지가 나고 열매를 맺으며 훌륭한 향백나무가 되리라 라고 말합니다. 향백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데 제대로 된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합니다. 제대로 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백성일까요? 잘생긴 사람들, 일을 잘하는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이 왜 중요하죠? 하느님께 선택을 받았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사람이죠? 하느님께 선택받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들. 그래서 진짜 이스라엘 백성답다라고 하면 뭐예요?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뭐가 이것을 비유한다고요? 향백나무가. 그래서 포도나무나 올리브나무나 무화과나무나 향백나무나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데 조금은 내용이 다릅니다. 이거 잘 아셔요. 우리나라도 무슨 민족이라고 그래? 백의의 민족이라고 하죠. 백의의 민족이 기분 좋은 소리예요, 나쁜 소리예요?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죠. 뭐 동이족 이런 말도 하잖아요. 어쨌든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향백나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진짜 순수하고 제대로 된 이스라엘 백성이다. 근데 이거를 어느 때 얘기하는 거냐면 에제키엘 예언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바빌론 유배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도 그렇고 왕족들도 그렇고 다 끌려갔었어요, 바빌론으로. 거기서 한참 동안 유배 생활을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배 생활을 했었잖아요, 몇 차례에 걸쳐서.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역사 얘기를 하면 좀 복잡해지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드립니다. 바빌론에 가서 끌려가서 유배 생활을 한다면 늘 어디를 그리워하겠어요? 이스라엘을 그리워하겠죠. 돌아가기를 그리워합니다. 근데 시대가 흐르니까 어때요? 거기서 태어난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끌려온 사람들이 가정을 이루고 거기서 태어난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 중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 높은 향백나무의 꼭대기 순을 따서 심으리라. 가장 높은 가지들에서 연한 것을 하나 꺾어. 즉 지금 바빌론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답게 누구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왜? 이스라엘에 있을 땐 당연한 거지만 바빌론 유배 가서는 어때요? 거기서 태어난 이스라엘 사람들은 많은 영향을 받잖아요. 어떤 영향을? 바빌론의 신들, 바빌론의 풍습들, 문화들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지. 우리도 세대 간의 갈등이 얼마나 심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만 해도 요즘 애들이랑 많이 다르잖아. 저 때는 학교 선생님이 때리면 어떻게 해? 맞지. 이거에 대해서 무슨 인권 이런 거 생각했습니까? 조심해야 돼, 이 말. 제 말이 애들을 때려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죠? 어디 지나가다가도 어른들이 인사 안 하면은 뭐라 그래? 이런, 너는 예의가 없어가지고 부모한테 어떤 교육을 받았어? 요즘에 애들이 지나가는데 야, 너는 왜 인사도 안 하니? 니네 부모가 그렇게 교육시켰어? 그러면 뭐라 그러는지 알아? 너는 뭔데 나한테 반말하니? 라고 할지도 몰라요. 시대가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다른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어떻겠습니까? 더 그랬죠. 그런데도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게 쉬웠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 하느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왜 이런 꼴을 당했습니까? 우리 민족이 선택받았다고요? 근데 왜 여기까지 유배에 끌려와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가뜩이나 반항적인 세대가 젊은 세대인데, 근데 그 중에서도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다. 하느님께서는 그 연한 가지, 연한 가지로 표현되는 겁니다. 대단한 가지가 아니에요. 이리저리 흔들릴 수밖에 없지. 이거를 따서 어디에다 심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드높은 산 위에 그것을 심어 놓으면, 연약한 가지가 높은 곳에 이렇게 심기면 어떻게 될까요? 죽겠죠. 근데 뭐라고 합니까? 햇가지가 나고 열매를 맺으며 훌륭한 향백나무가 되리라. 누가 함께 하십니까? 그것을 따서 심는 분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너희들이 유배 생활하면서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도 나만 믿고 따라오니까 나는 너희들을 뽑을 거야. 그리고 이스라엘에 심을 거야. 걱정하지 마. 지금은 괴롭고 힘들어도 내가 그렇게 할 거야 라고 하십니다. 신앙은 이런 겁니다. 인간적으로 불가능해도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내가 바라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동참하는 거죠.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것을 믿고 언제만 살아간다? 지금만 살아간다. 삶이 변하지 않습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주님. 제가 노력한다고 해서 뭐가 변합니까? 아무것도 안 변할 거예요. 하면서 스스로 포기하고 마음대로 사는 거죠. 매일 술 먹고 살고 노력도 안 하고 그냥 감정에 휩싸여가지고 그냥 절망적으로 찡그리고 살고, 그럼 뭐가 없는 거야? 믿음이 없는 거죠. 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잖아요. 그분 어떤 분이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제야 들의 모든 나무가 알게 되리라. 높은 나무는 낮추고 낮은 나무는 높이며 푸른 나무는 시들게 하고 시든 나무는 무성하게 하는 이가 나 주님임을 알게 되리라. 나 주님은 말하고 그대로 실천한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이루어진다는 거죠. 하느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네가 나를 믿고 내 뜻대로 지금은 살아가면 내일 너는 행복할 거야. 내일 너는 성공할 거야. 그러니 나를 따라라. 네가 지금 비록 연약한 가지에 불과하지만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가장 높은 산 위에 심어놓으면 너는 튼튼하고 대단한 향백나무가 될 거야. 하면서 뭐라고 하시죠? 온갖 새들이 그 아래 깃들이고 온갖 날짐승이 그 가지 그늘에 깃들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린 지금 유배 생활하는 건 아니잖아. 하지만 비슷한 게 있잖아요. 내 삶이 변할 수 있을까 하면서 희망 없이 절망하며 살고 있다면, 우울함에 갇혀서, 분노에 갇혀서, 절망에 갇혀서 그냥 살고 있다면, 희망 없이 하루하루 보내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느님 믿고 언제만 살아가면 돼요? 지금만 살아가면 돼요. 하느님 내일 모레 얘기하지 마세요. 오늘 힘을 주셨으면 오늘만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뭐다? 하느님을 믿고 언제만 살아가는 거다? 지금만, 오늘 하루만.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다 보면 내 하루하루가 믿음이 되어서 나중에 커다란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하느님 믿지 않고 주변 탓하면서 우울함에 빠져서 분노에 휩싸여서 절망적으로 살아간다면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는다는 거죠. 나는 그저 어떻게 하면 돼요? 심겨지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에제키엘서를 묵상하다 보니까 떠오르는 게 있죠. 신약에 뭐가 떠오릅니까? 여러분들 머리 좋으시잖아요. 향백나무가, 연한 향백나무가 굳건하게 자랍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연약한 향백나무였죠. 근데 그 아래 새들이 깃든데요. 뭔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마르코복음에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근데요, 겨자씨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해야 돼요. 우리 옛날에 그런 거 있었죠. 뭐 겨자씨 자라나서, 겨자씨 자라나서 큰 나무, 이런 노래 있었잖아요. 성가 있잖아요, 지금도. 근데 겨자는 나무가 아닙니다. 풀이에요, 풀. 제가 이스라엘 가서 봤을 때 유채꽃 있죠. 이거랑 비슷해요. 그리고 나무는 어떻게 이게 가지도 굵고 이렇게 크게 자라야 되잖아. 얘는 유채꽃 비슷하다니까. 그래가지고 보니까 보통 1m 아래쯤, 그리고 토양이 좋으면 3m까지 자라긴 한대요. 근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예수님은요, 학자들을 데리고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2000년 전에 거기에 살던 사람들, 우리도 옛날에 그런 말 했죠. 쌀나무. 쌀나무란 얘기 들어보셨어요? 쌀이 나무야? 쌀나무란 말 왜 썼지? 쌀나무. 쌀나무 저만 들었나? 저랑 다른 나라 사람이세요? 쌀나무 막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근데 농사짓는 사람들이 쌀나무 그러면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냥 벼잖아, 벼. 쌀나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당시의 청중들이 학자들도 아니었습니다. 배움이 깊은 사람도 아니었고 2000년 전에 급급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지구가 둥글다는 것도 몰랐어.
여기에는 뭐 흑인이 있고 여기는 백인이 있고 저기에는 어디가 있고 이거 몰랐다니까. 이스라엘이 있고 대한민국이 있고 미국이 있고 필리핀이 있고 이런 거 몰랐어요. 그냥 그 사람들은 여기가 다 그냥 뭐야? 이 세상인 거야. 그 갈릴리 호숫가를 뭐라고 불렀죠? 바다라고 불렀던 게 왜? 크니까. 그러면 갈릴리 호수가 바다예요? 물 안 짜요. 호수야. 어떻게 봐도 호수야. 근데 그들에게는 바다지. 바다라고 부르면 돼요, 안 돼요? 가서 따지면 돼? 그 사람들한테 아니 왜 이걸 바다라고 부릅니까? 이건 호수입니다. 그럼 뭐라고 할까요? 알았어, 이 바보야 그럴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현 시대에서 자꾸만 왜곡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그분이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죠. 겨자씨는 굉장히 작습니다. 아주 작은 건 아니지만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다루던 곡식 중에서는 가장 작아요. 이걸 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옛날에는 우리 그래도 지금 성경에는 어떤 풀보다도 커진다고 하죠. 조금은 나아진 거지 번역이. 근데 이게 대단한 게 뭐냐면요, 위로 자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옆으로 퍼져요. 이스라엘은 광야가 많죠. 그래가지고 삭막한데 갑자기 이게 겨자씨가 자라나고 옆으로 퍼지기 시작하면 번식력이 장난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어떻게 했어요? 2월 정도부터 4월 정도에 이르기까지 없던 풍경이 생기는 거야. 옛날에는 어땠어요? 겨울에는 그냥 메마른 땅이었는데 갑자기 겨자씨가 이렇게 심겨지고 겨자가 이렇게 자라더니 어때요? 옆으로 쭉 퍼지는 거지. 그러면서 어때요? 굉장히 풍성해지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 누가 날아들어요? 새들이 날아든다는 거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무엇을 느꼈을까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워낙 메마른 곳이 많기 때문에 겨자씨가 자라서 겨자 풀이 되면 그게 엄청나게 옆으로 퍼져나가니까 그거를 보고 그들은 느꼈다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자라나고 거기에 새들이 깃들일 수 있는 그런 풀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네 마음이 메마르고 우울하고 힘들고 희망이 없다고 할지라도 누굴 믿어라? 나를 믿어라. 그렇게 자라게 하시는 분 누구시다? 하느님이시다. 네가 지금 볼품 없지만 나중에는 네 아래 새들이 깃들일 정도로 너는 풍성한 사람이 되니까 어떻게 해라? 나를 믿고 따라와라. 바로 이겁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낟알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하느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 네가 우울하고 힘들고 절망적이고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 나 주님이 너와 함께한다. 내가 모든 것을 바꾼다. 그러니까 한 가지만 알아두어라. 너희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물고 나를 믿고 오늘만 내 안에서 듣는 마음으로 살아라. 언제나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라. 나만 믿고. 우리 이거 따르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만 사십시오. 하느님 믿고 기쁘게 사세요. 행복하게 사세요. 듣는 마음으로 사세요. 미사 말씀 기도 안에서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